안녕하세요. 뮤지컬 명동로망스에서 장선호 역할을 맡은 손유동입니다. 아직 코로나 때문에 많은 가족들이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갖기 힘들지만 각자 집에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한 재밌는 그런 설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연습해서 명동로망스 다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명동로망스에서 장선호 역할을 맡은 안지환이라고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곧 명동로망스 찾아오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명동로망스에서 선호 역할을 맡은 임진섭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저희 명동로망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관부!
네, 안녕하세요. 어, 뮤지컬 명동로망스에서 이중섭 역을 맡고 있는 김수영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설 연휴 행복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삼월 십삼일부터 시작되는 명동로망스 잊지 말고 찾아와 주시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행복한 연휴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명동로망스에서 이중섭 역할을 맡은 배우 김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참 여러모로 어려운 시기인데 소소한 행복, 즐거움 꼭 찾으셔가지고 즐거운 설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명동로망스는 준비 잘해서 삼월부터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관심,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혜린 역을 맡은 조윤영입니다. 우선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모든 명동로망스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요. 즐겁고 풍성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극장에서 더 좋고 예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명동로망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동로망스에서 전혜린 역할 맡은 서예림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온 가족이 이렇게 함께하지 못하더라도 즐거운 설날 되시길 바라고요. 저희 명동로망스 팀도 코로나에 지친 여러분들에게 좋은 희망과 힐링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즐거운 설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명동로망스에서 전혜린 역을 맡고 있는 길하은입니다. 벌써 일 년이 빨리 지나가서 설날이 다가왔는데요. 이번 설날은 많은 가족분들과 함께 하시진 못하시겠지만 그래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저희 명동로망스도 정말 따뜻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명동로망스에서 박인환 역을 맡은 원종환입니다. 설날이 다가왔네요. 매년 오는 설날이지만 금년은 조금 안타까운 일도 많이 있고 그래서 좀 설날인지 아닌지 좀 실감이 잘 나진 않는데 가족들이나 친척들 많이 못 만나시겠지만 전화로 화이팅 하시면서 의미 있는 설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 명동로망스도 항상 기억해 주시고 꼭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무조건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명동로망스의 박인환 역의 윤석원입니다. 네, 요 마스크 방역수칙 꼭 지키시고 즐거운 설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명동 로망스에서 박인환 역할로 참여하게 된 장민수라고 합니다. 설날이죠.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행복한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곧 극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명동로망스에서 성여인 역할을 맡은 홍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좋은 일 가득하시고요. 그리고 건강 꼭 챙기시고요. 명동로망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여러분들 응원 기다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명동 로망스에서 성여인 역할을 맡은 조진아입니다. 저희는 추위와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또 변이 바이러스, 이 모든 것과 싸우며 <laughs> 건강하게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며 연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지키고 계시리라 믿고요. 삼월 십삼일 날 저희가 첫 공하니까 구정 잘 보내시고 삼월 십삼일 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같이 만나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성여인 역할의 김리입니다. 네, 모두 메리설 되시고요. 이번 설날에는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하긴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정말 즐겁고 행복한 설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명동 로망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배우 신창주입니다. 네, 저는 명동 로망스에서 최홍익 역을 맡고 있고요. 소의 해가 밝았습니다. 저도 소띠입니다. 저와 함께 모든 소들과 함께 어, 올 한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코로나도 빨리 종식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삼월 십삼일 날 오픈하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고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김승용입니다. 저는 뮤지컬 명동 로망스에서 최홍익 역할을 맡고 있고요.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리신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작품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우리 뮤지컬 명동 로망스는요, 예스 스테이지 삼 관에서 삼월 십삼일에 오픈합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정말 대박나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